안녕하십니까, 코인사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엔소코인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코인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엊그저께부터 수상한 흐름이 나왔고 오늘 갑자기 엄청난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이천 원대를 넘어섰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고래들은 엔소코인을 끌어올리기 위한 작전에 들어섰다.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께서 언제쯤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을지, 가장 중요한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들 같이 한번 말씀드리면서 지금 고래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어떻게 이 엔소코인을 요리하고 있는지 제가 이 부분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게요, 지금 엔소코인이 가장 많은 역대급 청산이 나오면서 지금 한 시간 동안요 거의 육십만 달러의 청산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게 왜 대단한 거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보는 거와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엔소코인이 다른 코인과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은 규모로 빨간색으로 지금 청산이 됐고, 보시면 결국 대부분의 청산은 숏 포지션의 청산, 한마디로 스퀴즈가 나오면서 지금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건데, 중요한 건 그러면 지금 세력들은 최근에 이 엔소코인을 어떻게 매매를 했었을까요? 에 대해서는 우리가 결국에 이거를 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지금 선물시장의 자금 유출과 유입인데요. 보시면 얘들이 언제부터 작업을 쳤죠? 보세요. 얘들이 분명히 세 달 전만 해도요, 엄청난 규모의 순유출을 거래소에서 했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얘들이 갑자기 두 달 전부터 매집을 시작을 했고, 보시면 갑자기 얘들이요 일주일 전부터 엄청난 양의 넷 플로우가 플러스로 됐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한 시간 전 그리고 하루 전에 칠천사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여러분들 이게 정상적인 수치인 것 같을까요? 아니죠. 얘들은요 결국 지금 재단이 주도하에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얘들은 지금 어떻게 고래들은 지금 선물시장에서 매매를 하고 있을까에 대해서는 우리가 결국 이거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결국 미결제 약정수가 최대로 극대화가 됐어요. 선물시장에 지금 들어오고 있는 포지션의 규모가 역대 최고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말해서요, 고래들은 한 번 더 급등을 일으킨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빅쇼트 작전을 이끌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결국에 숏 포지션이 갑자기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께서 알고 가셔야 되겠죠. 그 말은 결국 얘가요, 내일 아침 아홉 시 또는 내일 오후 해서 결국 얘가 한 번 더 슈팅을 주고요, 갑자기 쭉 떨어지는 빅쇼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일단 내가 지금은 가지고 가되 내일 아침 아홉 시가 정말 중요하겠구나. 그래서 여러분께서 내가 이 코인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면 일단 여러분께서 내일 아침 아홉 시 전후로 순간적인 슈팅이 나올 때 매도 타이밍을 한 번은 잡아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여러분께서 궁금하겠죠. 아니, 그럼 네 말대로라고 하면 내가 언제쯤 매도하는 게 좋을까? 내가 네 영상 보고 수익을 내고 있기는 한데 내가 매도 타이밍 이제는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구사육구 오구이이로 엔소라고 남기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언제 한번 여러분께서 매수 또는 매도하면 되는지 제가 어차피 이거 한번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 내가 이 엔소코인 사고 수익을 내고 있는데 언제쯤 매도할지 타이밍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엔소라고 남기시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또다시 한번 엔소코인처럼 올라갈 만한 코인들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도 남기시면요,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나 아니면 실제로 이 고래들이 실제로 엄청나게 자금을 유출을 하거나 유입을 하는 코인들을 같이 한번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께서 엔소코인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코인들을 미리 알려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숫자 칠 남기시면 되겠죠. 수익 나면 돈 내라고 하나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대가는 밑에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요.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뭘까요? 얘는 결국에 한 번 더 올라갈 거예요. 내일 아침 아홉 시 전후로요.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얘가 올라가도 얘가 쭉 이렇게 올라갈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결국에 선물시장의 고래들은요, 정말 수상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결국 지금 보시면 펀딩피도 갑자기 엄청나게 음수로 많이 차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께서 볼 수가 있어요. 그 말은 결국에 지금 이 시장에 지금 고래들은 하락에 베팅하고 있는 상황이고, 결국 거기 따라서 여러분께서 지금 매수를 막 적극적으로 하시기보다는 내가 일단 매수를 해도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지금 무조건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일 아침에 한번 승부를 봐야 되겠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우리가 결국에 지금 한 시간 단위로 우리가 롱숏에 대한 비율을 보시면요, 갑자기 숏 포지션의 비율이 많이 증가했죠. 롱과 숏이기 때문에 결국 이 비율이 다시 한번 일을 깼다라는 거는 역대급으로 지금 엄청난 하락에 누군가가 베팅하고 있다. 그럼 결론은 나왔죠. 얘가 내일 아침에 슈팅 한번 주고 이렇게 떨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쑥 떨어지면서 결국 여러분들을 이렇게 괴롭히겠죠. 그럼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한번 내일 아침쯤에 승부를 봐야 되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가장 현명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 이 코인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구사육구 오구이로 엔소라고 남기시면 돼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